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 아내의 유혹 이재황이 고깃집 사장으로 변한 근황을 알렸다. 최근 뭐라도 되겠지, 개그우먼 김미려 이경분 유튜브 채널에는 삼겹살 집으로 대박난 아침 드라마의 황태자 이재황과 연탄구이 대잔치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이날 이재황은 배우에서 고깃집을 운영하게 된 계기에 대해 뭐든지 계획을 세우는 편인데 고깃집은 갑자기 우연히 하게 됐다고 밝혔다. 그는 매일 돼지고기를 먹을 정도로 고기를 좋아한다. 그러다 고깃집 사장과 친해졌고 제가 유럽에 일 년 정도 머물다가 귀국했을 때 그 사장 가게에서 일을 배웠다라고 설명했다. 김미려는 오빠가 우리 집에 왔을 때 일이 없으니까 뭐래도 해야 될 거 아니야 라고 했다라고 했고 이재황은 그런 것도 있었다라고 반응했다. 이어 고깃집을 하면서 변했다. 욕도 늘었고 분노도 많아졌다라며 자영업의 고충을 전했다. 특히 이십오 년간의 배우 생활과 일 년차 자영업 중 뭐가 더 힘드냐는 질문에 연예인이 낫다. 눈물이 나려고 한다. 욕도 눈물도 늘었다라고 털어놨다. 천구백칠십육 년생인 이재황은 올해 만 나이 마흔팔 세다. 천구백구십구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카이스트를 통해 데뷔한 후 드라마 아내의 유혹, 엄마가 바람났다, 역류, 이브의 사랑 등에 출연했다.